섹시 방어 좀 보여달라고 저도 <laughs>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버그인가? 왜 지금 가는 중이에요. 죽음의 역병. 하가사 변신 하고 넘어갈게요.
어두운 훈련을 뒤틀고 호수를 더럽히고 저주를 내려라.
실력이 버그라뇨 지금. 자, 제레크는 좀 곤란한데? 줄이고 혼. 제레크는 좀 오반데? 2마나 1마나 2마나. 계략 쓰고 혼 던지고 고영에 건폭 동전에 대충까지 치겠습니다. 고영. 이거는 그냥 컨트롤로 이기시면 돼요. 그냥 컨트롤 하다 보면 이미 게임이 이겨져 있어요. 아, 저기서 근데 멀록 역병을 싹 쓸 걸 그랬나 그냥? 학카르. 오, 학카르 역병. 근데 자기 학카르 쓰면 못 쓰게요. 자기도 엘리시아나 쓰나? 이거는 멀록 역병 쓰겠습니다. 저거를 죽여주면 안 돼요, 상대방한테. 나중에 괜히 제가 TC 쓰지 말자. 그대로 넘길게요. 나중에 엘리시아나 쓰고도 부활해서 튀어나오면은 곤란하기 때문에. 굳이 둘 다 죽였네 이거? 느조스 쓰게. 교령. 종마리. 느조스. 요렇게 되면 TC 쓰고
TC130 정신분열기 작동!
맹충 고영 걸고, 일단 종마리 먼저 보고
종말이 다가온다.
비커 고영 걸고 느조스 올려두겠습니다. 이러고 넘길게요. 고통. 근데 이러면은 종마리 어떻게 하게요? 치고 치고요. 종마리 어떻게 처치하시려고? 화장. 오. 히라고 권능까지 치고야 이거. 어차피 지진 안 하면 다 정리되는 필드에 지금 지진. 고영 걸고 넘기겠습니다. 아, 이러면은 뭐 또 명치 못 치고 피만 계속 까지는 거지. 치고요.
치고 힐하고 계략 지금 14뎀이에요. 14뎀. 뭐 지진 나오면은 다음 느조스도 충분히 컷 가능하기 때문에 권능 또 썼습니다. 영시다 치고 느조스. 이러면 저도 그냥 느조스 던져요. 질풍 넘겼습니다. 역시 야생가기 전에 이런 모습 한번 보여주고 가야지요. 야생가기 전에 역겨운 거 한번 보여주고 가셔야지 이거. 치고요. 치고 토 나온다고요? 오늘로 이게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이니까 그냥 좀 참는다는 생각으로 봐주세요. 더 이상 이거 보고 싶어도 보시려면 야생 가셔야 합니다. 칠성 치고 힐하고 역겹긴 해. 느조스 나오기 전까지 카르투트가 이렇게 역겹지 않았는데 나오고 나서부터 이제 오메가 아니요, 확팩은 10며칠인가 나와요. 넘기겠습니다. 그냥 지고 침투온 지진. 이렇게 되면은 블러드 그냥 써버려. 털고 넘길게요. 아니 두억으로 뭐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컨트롤 덱이에요. 컨트롤 덱. 크라고아. 이러면은 상대방 근데 어차피 느조스 던져도 그런 거 못 쓰지 않나? 사슬 치고 할 게 없네. 질풍 그냥 쓰자. 넘길게요 이러고. 오케이 기냐고. 그냥 학카르 엘리시아나로 존버하면 끝나요. 개구리 살아나고 학카르 크라고아 내고 이것도 사슬 치겠습니다. 변형 쓰고
일어나, 나의 투사여.
화이트 메인. 이거 근데 저거 안 잡아주면은 필드 계속 락할 수 있나? 죽음 치고 질리악스. 근데 잡을 수밖에 없겠다. 지진. 아니다. 그냥 학카르 던질게요 여기서.
고영. 정리 안 하냐고요? 별거 없잖아 어차피. 키드라고요. 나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힐카드 많아가지고 엘리시아나 기다리면서 괜찮아요. 명치 치고요. 엘리시아나 그냥 쓰겠습니다. 어차피 대간에 별거 없어서.
이 이야기의 끝을 다시 써보겠어.
실바. 아, TC도 괜찮은데. 암칼. 어? 이거 진짜 오랜만이네? 고름뿌리. 어? 쌍카르는 관리하기 힘든데 그냥 시민에게서 가져올게요. 그냥 쌍카르는 관리하기 힘들어가지고 가르게 쳐주기 싫은데 핸드 타는 데다가 솔직히 그냥 써서 비워줘도 별 상관이 없어가지고 이거 어차피 지 광역기로 자기도 죽일 거기 때문에 피 터지고요.
종말의
길잡이. 얘는 느조스 끝까지 안 던지나? 힐. 암칼. 이러면 보폭 쓰고 질풍 마르고 두 번 치기에는 조금 아깝기도 한데 질풍에 그냥 고용 다 발라버릴게요 이거.
당신의 이야기는 끝났어요. 당신의 이야기는 끝났어요. 이 이야기의 끝을 다시 써보겠어.
치고요. 힐 안 하냐고요? 조금 그냥 여유롭게 해도 될 것 같은데. 비커 서순이긴 하네요. 비커 그거 먼저 던졌어야 되는데. 리조스 카르투스 한 마리. 엘리시아나 교령되면? 어? 그렇긴 그렇네요. 이걸로 까불다가 이거 큰일 날 뻔했네. 오마나, 가르게, 고름뿌리, 실바.
당신의 이야기는 끝났.
여기서 피 한번 채우고 22댐 치고요. 상대방 피 터지고 이러면은 느조스 이제 사라졌습니다. 교령 못 썼기 때문에 느조스 없어. 힐, 괴수, 암칼에
너희들은 뭐에 당했는지
압박을 안 해도 안 되기 때문에 괴수 내고. 고영 왜 이렇게 나오냐. 고영 하나 걸어둘게요 이거. 대전 아무도 안 해서 전장만 하는 푸사가 보고 싶다. <laughs> 아니 뭔 소리세. 대전 딱 눌렸는데 매칭이 안 잡혀가지고. 계속 던지고요. 사술 시바 던질게요 이것도.
나온다.
부억신의 아메리카나까지 있음. 비폭.
침투요원. 얘는 뭐 광역기 뭐 가르게 던지고요. 레전드. 한 번 더 던지고. 갈방냥 칠까? 영포 나왔는데 또 선치 넘길게요 그대로. <clears throat> 피 터지고. 네, 안녕하세요. 지금 덱 5장. 근데 도억신이 엘리시아나 있어가지고, 도억신이 느조스랑 엘리시아나 둘 다 있기 때문에 뭐 리산. 아, 설마 엘리시아나 교령하려고 존버했던 건가? 지금까지? 그런가? 안 쓰고? 벨렌 정문 아니 <laughs> 정문 약간 간지가 언제인데 뭐 언제적 벨렌 정문이에요 지금. 역병 써버리고 이거 안카 칠게요.
너희들이 뭐에 당했는지도 모르.
찌릿 찌릿 써도 어차피 두억신 나갈 수 있으니까 찌릿은 쓰고 명치 치고 선치도 발라두겠습니다. 피 터지고. 이거 너무 교령까지 하려다가 너무 욕심부린 것 같은데.
카드가 거의 없어요.
이러면 엘리시아는 교령하면 맞아 죽으니까 또 하지도 못하고. 이건 너무 욕심부린 것 같은 상대.
저보다
아이고, 진작 쓰셨어야 했는데 이건 너무 시간 보셨어요. 3회 좋아요.